유튜브를 찍어볼 건데요. 성현우님이랑 또 합방을 했습니다.
라라라라라라라 미서성입니다.
미스터 성님이 왔는데요. 말티즈 초대하지 말고 먼저 해요.
네. 콜라. 오늘은 무슨 맵을 할 건가요? 바로 로보럼블?
아닙니다. 바운티입니다.
첫 번째는 일단 듀오쇼다운 릴레이맵 후보하는 거 어때요? 몸풀기로.
이걸로 하실래요?
난 몸풀기로 합시다.
저는 몸풀기로 콜레트를 하겠습니다.
Last time I fired my gun, I was at the
저 맥을 뽑았습니다, 어제. 근데 하필 거기서 대형 상자에서 나왔습니다.
아, 여기 미루 아니야?
아, 미로 망했네요. 이거 타지 마세요. 개꿀이네. 먹어.
그래도
니가 까세요. 저 이거 노란색 탈게요. 저 어딘가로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You like me, I'll find you every time.
튀지 마세요. 아니, 왜 궁극을 쓰나요? 초록색 타면 되는데. 제가 콜레트로 한번 캐리를 해보겠습니다. 캐리 취소. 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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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어떻게 이겨요? 콜레트 안 좋은, 이거 매그도 안 좋다.
Look, my favorite
아, 또 몸풀기로 한번 콜레트 해야 되겠습니다. 빨리 하세요.
아, 이거 몸풀기로 한 5판 정도 해야 돼.
아, 이 맵 일찍 가면 안 됩니다.
So many cool
덕구는 갈 때.
아, 맞다, 맞다. 한 3명 남았을 때 가야 돼.
띵띵띵. 띵띵띵띵띵.
Brawl Stars forever!
그냥 가요.
나 그냥 콜라나 마실 거야.
그럼 제가 혼자 갈게요. 이거 망했는데요? 저희는 망했어요. 로봇이다. 아니, 쟤 왜 안 타죠? 와!
어? 망했어요.
이걸 어떻게 이겨?
로마가 통한다?
Look, my favorite brawler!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이걸로 하겠습니다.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오케이, 로사.
저 클럽리그 좀 이따 할 거예요, 성현이님. 망했네요, 또.
Hello, hello, hello.
하필 여기 로사 좋은 곳이. 자, 와! 살려줘. 아, 죽었다. 이걸 어떻게 이겨요?
Time to take care of the weeds.
에드거 하지 마세요.
오케이.
Hello, hello, hello.
여기선 당연히 프랭크 아닌가?
네, 1, 2맵 후보에서 이거 랜덤이야, 랜덤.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여기 로사한테도 좋은 맵 있어요. 오, 이 맵에 딱 에드거가 좋다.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야, 로사도 좋아.
당신이 먹으세요.
아니, 이거.
어!
Oh, bother.
어! 와! 하다다다 아. 야! 네가 졌어.
Time to take care of the weeds.
피할 수 없는 조합인 줄 알아?
Recording.
뭔 줄 아냐면 양각이었어.
Hello, hello, hello.
해야 돼, 이거.
이번에는 뭔 맵에, 오! 이 맵에 딱 로사가 좋다.
Time to take care of the weeds.
나이스.
Oh, bother.
으! 살려주세요. 아. 뭐합니까? 오케이, 오케이.
먹으려고 한 거예요.
그건 좀. 성현님 어디 가요?
저는
왜 그래요? 안 아파요?
아파요.
응, 지금은 아파요. 야! 야!
Fungus.
어차피 리코가 있어서 다 죽었어요.
Hello, hello, hello.
나는 하지 마세요.
Time to take care of the weeds. Pedals to the metal.
아니, 왜 우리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죠?
엘프리모.
야,
엘프리모 스타파워랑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 엘프리모입니다. 겨드랑이에 털 있고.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이 사람 엘프리모인 이유, 이 사람은 이빨이 많이 썼기에, 엘프리모는, 으아, 으아, 으아.
모르겠어요. 저 이거랑 이걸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아, 빨리나 하세요.
빠밤.
저 매그 할게요.
Oh, last time I fired my gun, I was at the
제발, 사람 많이 있는 곳 아니어요. 오케이, 나이스.
나 이거
Good to go.
당신이 하세요. 아, 그럼 먹지 마세요. 그냥 먹어요. 야, 나 공격 없어! 야, 너 엄청 가까이 하면 공격 엄청 많잖아.
영어
어느 사람이라도 잘하는 사람 있어. 따다다다 바본가 이 사람? AI다. 오케이, 내가 잡았다.
내가
무슨 소리야? 써졌잖아.
I'm so ready for this.
아, 이거 테스트 해야겠다.
Let's go!
레이어 케이크 그러면 스티커 줬어? 아니지, 방
Sign here.
저를 치료해주세요. 제가 캐리하겠습니다.
내가 할 거죠.
This is so exciting.
서지가 할 것 같아요. 아! 서지!
Morale is
아! 아니, 서지 뭔데? 가만히 있어.
Last time I fired my gun, I was at the
아! 서지도 됐다. 서지 엄청 못해. 아이! 어? 아니, 이거 서지 때문이야, 인정?
part of the manual.
아니, 서지 왜? 변신!
Upgrade enabled.
오케이! 아니! 서지 진짜 나빠. 아니, 저걸 또 받아들이네. 저 진짜 못해. 아니, 저 때 왜 이모티콘 했어? 그냥 트롤해. 그냥 트롤 하자. 어찌해. 그래도 이길 수 있겠다! 아, 이걸 렉 걸려! 왜 하필 이럴 때 렉 걸려? 아, 진짜 가퍼세 이상하네. 으아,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서지 진짜 짜증나. 저 메가 안 할게요. 콜레트, 여기서 콜레트가 좋죠.
그냥 듀오 쇼다운 합시다.
싫어요. 저 bounty quest 있어요.
아니, 영상 찍는데 무슨 bounty quest가 중요해.
Let's do this.
듀오 쇼다운에 콜레트라 쓴다면 망한 건데. 오! 아, 여기에
밑에 애들 잡아야 돼. 밑에 애들 겁나 약해.
나 밑에한테 죽었는데.
어. 아, 왜? 그거 뭐야?
아니!
야, 여기 이거.
칼 잡아야 돼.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This is better than
이거 어떻게 가죠? 아, 이쪽으로 통해서 가면 되구나. 어? 망했. 이거 어떻게 가요? 이쪽 밑으로 가면 되나?
Is this really happening?
아, 이걸 어떻게 가?
할 수 있어.
아, 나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나 못 가, 못 가. 난 못 가. 아니, 이거 어떻게 가?
This is better than my
르르르르, 르르르르.
Brawl Stars forever!
르르르르. 르르르르.
Fantastico!
레르메이드.
Oh, one for the collection.
후.
So many cool brawlers!
콜레트 쓸까?
This is so cool!
다 퍼세.
I just want to be friends!
오, 독구름 하나도 안 찼네. 오기만 해봐.
빨리 들어가, 거기로.
안 돼, 들어가면 안 되지. 이 왔을 때 들어가야 돼.
Don't run away!
아, 이거.
Let's go get you!
야, 성현아, 너 게임 언제까지 할 거야?
This is so cool!
응? 아하. 현우야, 나 그때 못해. 나 머리 자르러 가야 돼. 어? 물음표?
This is better than my fanfic! I see you!
아, 나 이거 콜레트 안 할래. 이거 뭐 살래?